그 육이오 때는 이십오일 저녁부터 그냥 천둥 오는 것처럼 쿵쿵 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게 이제 내가 지금 생각하면 에, 개성 쪽에서 장단 고랑포 이쪽에서 이 서울로 진입하면서 이제 쏜 포소리예요. 풍. 그래서 이십육, 유월 이십육일도 학교를 갔으니까. 가니까 선생님들이 점심때가 되더니 전쟁이 났으니까 가라고 그래서 그냥 아무리 신나지. 학교에 오늘 가라니까 뭐 얼마나 신나. 오니까 짐들을 싸시더라고. 이제 피란 갈 준비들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김포는 분지가 돼서 피란을 갈 데가 없어요. 포위가 되는 거예요, 김포는. 그게 한 동네에 보통 그저 두 대 정도밖에 없어. 그 마차 하나 구루마도. 이제 그 집을 중심으로 해서 피란 보따리를 싸가지고 이제 밀고 이제 또 지구, 이구 피란을 떠나는 거예요. 동네 그냥 다 놔두고. 양곡 지나서 수르레미 고개, 스무네미 고개라고 그러죠. 수르레미 고개가 있어요. 가니까 한강다리 아군들이 폭파시킨 것처럼 뒤에서 적군이 쫓아 들어오니까 그 다리를, 저 산 꼭대기 정상을 폭발시킨 거예요.
길을 끊어버려.
길을 끊어버렸지. 폭발시켜놨으니 구루마가 갈 수 없잖아요. 사람도 그 구덩이 속으로 들어갔다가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차를 분해를 해서 하나씩 부속을 옮겨서 조립을 다시 해가지고 또 그 짐을 또 채져다가 옮기고 그러더니 뭐 서울이 함락됐으니 도로 피란 가지 말고 귀향을 하고 방송이 나오니까 왔죠. 학교가 문을 안 닫았어요. 불과 한, 지금 기억으로 한 보름쯤 있었을까 그랬더니 학교에서 등교하라고 그래서 학교를 이제 갔어요. 갔더니 이제 그 인민학교예요, 인민학교.
인민군 지하에 있는
이, 아, 이, 그냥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학교가 된 거예요. 그 학교가.
인공기가 올라가 있는.
예, 인공기 올라가 있고. 선생님들도 그대로 있는데 몇 선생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게 이제 나중에 이제 들어보니까 그 선생님들은 군인 나간 선생님도 있고 또 뭐 납치됐다고 그런 사람도 있고 그랬어요.
공직을 육십삼 년 십일월에 시작을 한 거예요. 대권면 총무담임인데 그 당시 계장제도가 아니고 담임이라고 그랬어요.
육십삼 년도면은 전쟁 이후에 한창 복구할 때
네, 예, 복구할 때이기 때문에 그때 미국서 사팔공이 양곡이라서 구호 양곡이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밀가루. 그 밀가루로다가 제방 쌌는데 그 노유무로다 그걸 줬어요. 김포에서 강화 가시다 보면 오른쪽에 신발산이라고 있어요. 그 앞에 그 저 봉성리 앞에 그 간척지 한 게 그때 한 거고, 내가 그 대권면에 들어가서 관리한 거는 약산 앞에 지금 이제 농경지가 됐는데요. 그 제방을 쌌어요. 일을 하면 이제 하루 몇 킬로씩 주는 거. 그때 밀가루를 내가 아주 지금도 생생한데 삼 점 육 킬로를 줬어요.
하루에요.
하루에 그 인부들 삼 점 육 킬로그램 주다가 나중에 사 점 팔 킬로그램를. 직제가 행정을 총괄하는 총무계, 그 다음에 이제 세금을 징수하는 재무계, 그리고 농사지도를 하는 산업계, 그 다음에 호적 관리를 하는 호적계. 농지세가 구십구 퍼센트였어요. 세금원이. 그래서 이제 농지세 그 조정을 하는 거죠. 조정을 하고 이제 그 부과를 하고 징수를 하고, 받아들이는 거는 이제 그때는 현금으로 한 게 아니라 이제 그 배로다가 현물로 받아들였어요, 세금을. 농지 양에 따르고 평띠기라고 해요, 이제. 그 이제 가을이 되면 이제 논에를 가서, 에, 내 논이 열 배미가 있으면 가장 중간쯤 되는 게 어디, 어디쯤 되겠냐. 그래서 이제 논이 큰 논이면은 이 논에서 벼가 제일 중간쯤 된 데가 어디냐 해서 사방 일 미터를 해가지고 이걸 떠요. 그 배를 비워가지고 털어서 무게를 달면 그걸 평띠기라고 그러는데, 이제 그걸 해서 그 면적을 곱하면 거기서 소출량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거의 몇 프로를 세금으로 내요. 징세지도 내면서 월급 탄 게 천, 월급이 삼천칠백 원을 탔어요. 예. 쌀 한 가마에 십오, 저, 어, 천오백 원 할 때. 아, 그 당시 우리 김포는 이 수리시설이 돼 있질 않아가지고 비만 오면 그냥 이 농경지구 도로고 다 침수가 됐어요. 그래서 그 한, 하천감시원의 역할은 그 하천이 많잖아요. 거기에 지장물이 많아. 뭐 그 제방을 깎아서 곡식을 심는 사람도 있고, 갖다 뭘 버리는 사람도 있고, 또 하천이 맥힌 데도 있고, 이런 거를 감시하고 관리하는 게 하천 감시원의 임무예요. 그리고 이제 수해가 나거나 이제 가물면은 관정을 파고, 이게 다 하천 감시원들이에요. <laughs> 통일벼 도입이 제가 칠십사 년에 산업개장을 했으니까 칠십 년대 초반이네요. 근데 처음엔 그것도 실패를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다시 종자 개량을 해서 칠십 년대 중반에는 아주 통일벼가 양이 많이 나는 거죠. 근데 우선 배고픔을 줄이려면 질보단 양이 우주예요. 그 당시 질은 안 따졌어요. 양을 많이 하기 위해서 그걸 심어가지고 배고픔을 줄이자 해서 통일벼 식재를 했고, 논두렁 콩 심기라고 그러는데, 논, 휴반, 논두렁, 쉬는 땅에다가 콩을 심어서 대두, 콩을 심어서 증산을 하자. 그래서 이제 식량을 보태자. 그게 이제 휴반대두. 나중에 또 식량 증산의 한 방편으로 논보리 심기를 했어요. 이모작을 해보자. 그래서 이제 가을에 벼 베고 논을 즉시 갈아서 논보리를 심어가지고 증산을 해보자. 그 당시 국가에서 시책을 내리밀면은 그걸 수행하는 게 우리 공무원들의 임무였어요. 그렇게 해서 했고, 그 한해 대책, 뭐 가물면 한해 대책 해야 되고, 비 오면 수해 대책을 해야 되고, 그렇게 많이 했어요. 새마을 운동을 다시 간략하게 한번 회고해 본다면 칠십사 년도로 제가 그 기억을 하는데, 각 마을 바닥 세멘트 삼백육십오 포를 나눠줬습니다. 양회 삼백육십오 포를 줘서 잘된 마을을 평가를 해서 그 마을에는 그 다음에 양회 오백 포하고 대통령 특별 하사금이라고 그랬어요. 특별 하사금 오백만 원을 줬어요. 그 오백만 원은 동네 공동 기금으로 쓰도록, 기금으로 쓰는데 소비성이 아니라 투자를 하도록. 그래서 땅 산 데도 있고, 그걸 갖고 뭐 가만히 틀을 산 데도 있고, 에, 뭐 경운기를 산 데도 있고, 제가 그랬어요.
민북지역 사업. 그거는 민북 지역에서도 북한에서 보이는 가시권내, 김포에서도 월곶 화성만 해당이 돼요. 거기에 민북 지역 특별 사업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이 새마을과 소관이에요. 이계면 아닌 내보다 훨씬 더 빨리 그쪽이 발전이 됐다는 거. 잘 보이기 위해서 그 차가 지나가면 그냥 먼지가 뿡 나면 안 되니까 도로 포장을 다 해줬고, 지붕도 집도 보조를 특별히 주어서 집을 저 개축을 하게 했고, 지붕은 뭐 당연히 그건 지붕을 해놓으면 도색을 해야 되고, 참 민북 지역에 많이 투자를 한 게 이게 남북 참 분단이 되다 보니까 김포에만 있는 그 특별한 사정이 있었어요.